부활주일 또 부활절은 항상 우리의 가슴을 벅차게 합니다. 복음의 핵심 그리고 우리 신앙의 중심에 서 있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코로나 위기 가운데 맞이하는 부활절이지만 그래도 올해는 이 위기가 끝이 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부활절을 그런 가운데 맞이하고 있어서 더욱 뜻깊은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날이라고 하지만 실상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가장 받아들이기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가 기념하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이 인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성인으로는 받아들이지만 예수님이 죽음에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말을 믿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상한 소리를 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여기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중에도 예수님의 부활하신 사실이 믿어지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냥 믿어야 한다니까, 사실이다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정도가 아니라 정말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예수님이 살아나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사실을 믿지 못하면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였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고 부디 믿는 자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이 그 어떤 것을 하나님이 주신 것보다 더 큰 복이고 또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인정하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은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사건, 그 첫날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은 안식 후 첫날, 즉 안식일이 지난 첫 번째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전통을 따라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일요일에 주일로 지키는 것입니다. 안식 후 첫날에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날의 사람들이 보인 반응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죽으신 예수님을 두었던 무덤에 맨 처음 갔던 막달라 마리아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사람들이 무덤에서 가져갔다고 알렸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어디 두었는지를 알지 못하는 것이 안타깝고 슬픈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다는 사실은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에게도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분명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이 비어 있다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일단 그녀가 이야기한 그 무덤으로 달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베드로보다 그 다른 제자, 즉 요한이 더 빨리 달려갔던 것은 물론 요한이 베드로보다 더 젊기 때문에 더 잘 달음박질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 맞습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요한이 예수님을 장사한 곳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 중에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야 할 방향을 제대로 알고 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앞에서 달려감으로 베드로가 따라올 수 있도록 길 안내자의 역할도 하였던 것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 안을 들여다보지 못했습니다. 무덤 문이 열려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착한 요한은 무덤 밖에서 무덤 안을 들여다볼 뿐이었습니다. 나중에 도착한 베드로는 무덤에 들어갔습니다. 요한보다 더 나이가 있고 연륜이 있으니 무덤에 들어가는 것을 그에게는 어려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베드로가 무덤에 들어가 보니 예수님을 감쌌던 세마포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과 떨어져서 머리를 싸던 수건은 또 그곳에 쌓였던 곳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빈 무덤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충분한 증거는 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싸고 있었던 세마포가 그대로 놓여 있는 것을 보는 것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믿게 만드는 충분한 증거는 아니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게 만들 것이 되지 못했다는 것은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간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빈 무덤이 우리에게 자랑이라고 할 때 그것은 먼저가 아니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무덤이 비어 있다라는 것 때문에 우리의 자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냥 빈 무덤 자체가 그 어떤 것도 충분하게 말해줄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진정한 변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게 되는 일은 어떻게 일어납니까? 그것은 너무 당연하게 또 간단한 일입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면 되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만나주시는 사람은 당연하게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저는 아주 단호하게 그 방법이 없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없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이성으로는 그것을 믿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만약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더 많은 자료를, 자료를 찾아서 읽음으로 자신의 이성을 설득하려고 하는 것을 멈춰야 됩니다. 오히려 겸손하게 주님께 자신의 연약함과 깨닫지 못함과 알기를 싫어하는 그런 마음들을 내려놓고 구해야 됩니다. 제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렇게 겸손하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와 주실 것입니다. 만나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여기에 요한복음 이십 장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에는 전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와 그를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맨 처음 만난 사람들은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을 생각하고 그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렸습니다. 마리아는 제자들이 무엇인가 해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무덤 안에 들어가서 보더니 무덤이 비어있는 것을 확인하고는 그냥 자기들의 집으로 가버렸습니다. 애타게 그 사실을 알리고 또 무엇인가 해줄 것이라고 기대했던 제자들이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그냥 집으로 돌아갔을 때 마리아는 얼마나 허망하고 황망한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마리아는 그 자리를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성경은 마리아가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정확하게 마리아의 마음 상태를 잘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자들도 손을 놓아버린 일이었습니다. 울면서 마리아는 몸을 구부려 아쉬운 마음에 무덤 안을 들여다 보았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들어가 보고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자기들의 집으로 가버렸기 때문에 당연히 무덤 안은 아무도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무덤 안에 흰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여전히 사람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옮겼다고 생각하고 그 두 천사에게 하소연을 하였습니다. 마리아의 말은 무슨 해답을 원해서라기보다는 그냥 하소연에 가깝습니다. 그냥 자신의 심정을 그들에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오셨을 때에도 마리아는 그분이 예수님인 줄 모르고 같은 말을 하였습니다. 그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두 천사를 보았던 마리아는 여전히 같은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혀 생각이 바뀌지 않았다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자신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예수님을 동산지기로 생각하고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앞에 두고 또 예수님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자신에게 말해달라고 마리아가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리아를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마리아야. 그때 마리아가 돌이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고는 선생님이여 라고 불렀습니다. 랍오니라는 말이 그 히브리 말의 선생이라는 뜻입니다. 마리아는 얼마나 정신이 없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은 것도 슬픈 일이고 자신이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시신이 있어야 할 그 무덤이 비어있고 시신이 없었습니다. 얼마나 황망한 일입니까? 그런 것들을 다 겪어서 예수님의 시신이 어디 있는지 알지 못하는 그 슬픔 가운데 있는 마리아가 갑자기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자기 앞에서 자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마리아야 라고 했을 때 얼마나 감격하였겠습니까?
마치 슬픔이 깊은 만큼 반대로 더 훨씬 더 큰 기쁨으로 채워졌을 것입니다. 성경은 해산하는 여인에 대해서 얘기하죠. 해산의 고통이 큰데 그러나 아이를 낳을 때 그 고통이 다 사라지는 것 같이 마리아가 자신의 그 고통스러움이 있었는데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 모든 것이 다 사라지는 감격을 맛본 것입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였습니다. 십칠 절 말씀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예수님은 먼저 자신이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첫째, 내 형제들에게 가서, 여기 내 형제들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분명히 내 형제들이라고 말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혈육적으로 형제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마리아의 자녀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을 내 형제들에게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그간 어떻게 불렀습니까? 예수님을 선생님이여 라고 부른다든지 주여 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다시 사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내 형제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제자들을 내 형제들이라고 부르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마리아가 예수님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전하려고 하는 그 내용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예수님은 내 아버지 곧 너희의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예수님과 제자들이 형제인 것처럼 표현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일이 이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으로 제자들에게 확실하게 적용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제자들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를 자신의 아버지라고 한 것처럼 제자들도 이제 하나님 아버지를 자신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분부한 대로 제자들에게 가서 자신이 예수님을 보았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하신 말씀을 전했습니다. 저는 상상을 해봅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난 마리아가 열정적으로 예수님을 만났다고 말하였을 것입니다.
그에 비해 제자들은 그 말을 전적으로 믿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여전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하고 두려운 마음을 거둘 수 없고, 그러나 믿어지지 않는 그 일을 얘기하고 있는 마리아를 의심의 눈으로 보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이 직접 찾아와 주셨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성경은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날 저녁 때에 제자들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서 모인 곳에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스승을 십자가에 죽였던 사람들이 제자들인 자신들 또한 해하려 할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여전히 예수님을 잡으러 왔던 그 무리들이 생각이 나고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죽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모습 그대로 오셔서 예수님은 제자들 가운데 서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늘 그렇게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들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자신의 소원을 담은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믿는 것이 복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위로의 말을 합니다. 평안해지기를 원해요. 제가 기도할게요. 말을 합니다. 우리의 소원을 담은 말입니다. 예수님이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얘기하신 것은 그것과는 다릅니다. 예수님은 평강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심으로 저들에게 그것을 선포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너희가 그렇게 있기를 원한다 라는 차원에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평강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시고 제자들에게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시는 분이시고 동시에 그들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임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적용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살펴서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꺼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죽은 줄로만 알았던 예수님이 자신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고 자들은 어리둥절하고 혼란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들이 다시 사신 예수님을 보고 제대로 기뻐하지 못한 것은 너무나 놀라운 일을 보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자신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예수님 자신이 제자들에게 확인시켜 주셨을 때야 비로소 제자들은 예수님이신 줄 알고 주님을 보고 기뻐하였습니다. 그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제자들이 죽으셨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마음속으로 받아들이기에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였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받아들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 표현이 이것입니다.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그 전에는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신들의 보호자이시고 주님이신 분이 다시 살아나셔서 자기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신 것을 보고는 이제 그들은 온전히 기뻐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자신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시는 분이 자신들이 알고 있었던 예수님이라는 것을 받아들였을 때, 제자들에게 다시 사신 예수님을 보고 기뻐하였을 때 예수님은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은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자신들에게 오신 것을 보았기 때문에 유대인으로 인해서 두려워하는 마음이 어느 정도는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 자리에 예수님을 보게 된 그 기쁨이 가득 채웠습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이 이어서 하시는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십구 절과 이십일 절 사이에는 어느 정도의 간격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책으로 보니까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그래서 이어서 똑같은 말씀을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어느 정도의 간극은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 같이 예수님도 제자들을 보낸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일에 예수님이 주셨던 평강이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그 일은 이제 거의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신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을 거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대단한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인류의 죄에 대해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인정받았다는 것을 증명해 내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자신의 죄로 인해서 죽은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죽은 그 일을 하나님이 의롭게 여기셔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사건이 부활인 것입니다. 이처럼 일련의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일들을 거의 다 이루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버지께로 돌아가시는 일만 남았습니다. 즉 하늘로 올라가시는 일만 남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사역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이 그러했던 것처럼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세상 속에서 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일이 쉽지 않습니다. 그것은 끊임없이 믿음을 붙들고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약해지는 순간 그 마음속에는 평강은 사라지고 염려와 근심과 슬픔으로 가득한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예수님이 소유하신 또 고난을 가지고 있는 그 평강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세상으로 나아갈 때 그것을 가지고 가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제자들이 미리 맛볼 수 있도록 하신 예수님의 행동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다시 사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서 하신 일들을 요약하면서 예수님이 자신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을 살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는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는, 하셨다는 것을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릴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의 모든 염려와 두려움을 다 떨쳐버리기에도 충분한 평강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은 믿는 자들에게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면 좀 세상에 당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기준에 맞춰 살려고 발버둥 치는 그런 삶의 모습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과 상관없이 내가 하나님의 기준 안에 서서 세상을 대하겠다는 그 신앙의 당당함을 우리 모두가 가져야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자들에게 예수님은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낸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예수님은 분명히 첫 번째 제자를 만났을 때 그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을 어디로 보내셨습니까? 여러분이 서 있는 곳, 여러분이 생활하고 있는 곳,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 바로 그곳으로 예수님이 여러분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보내심을 받아 살았던 그 모습으로 여러분이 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성령 하나님을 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생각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야 되는 삶의 모습입니다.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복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영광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특별히 구약의 사람들이 우리를 부러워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이 풀려서 그 풍성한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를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믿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분이 그분을 만나십시오. 주님을 만나야 비로소 삶이 변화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것을 다시 생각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주님이 보내신 곳에 가 있습니까? 몸만 가 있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몸이 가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데 그곳에서 실제 보내신 분의 뜻대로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부활절 여러분이 다시 한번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그 감격을 되새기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어둠을 물리치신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